안녕하세요. 성경 속 인물 탐구, 오늘은 빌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예루살렘 안에서만 활발하게 전해지던 복음이 이제 유대와 사마리아와 여러 지역으로 퍼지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로 흩어지게 된 것이죠. 왜 흩어져야만 했을까요? 사울이 대대적인 박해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교회가 예루살렘에만 있었는데 박해가 너무 심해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은 사도만 빼고 모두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됩니다. 박해를 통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속에 유대인들이 싫어하고 무시하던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 중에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위대한 선교 사역을 하게 됩니다. 빌립은 재정관리를 위해 뽑힌 사역자로서 순교한 스데반과 같이 선출되었던 사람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기적도 행하고 말씀도 전하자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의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와서 사람들에게 안수하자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사람들이 사도들의 안수를 통해 성령 받는 것을 본 마술사 시몬은 너무나 놀랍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건은 처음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신도 그런 일을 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시몬은 성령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사도들에게 돈을 주며 자신도 성령이 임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사려고 하다가 베드로에게 꾸짖음을 듣습니다. 베드로는 시몬에게 너는 돈과 함께 망할 것이며 구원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다는 무서운 말을 건넵니다. 이 말씀은 결국 유업을 함께 나누지 못한다는 뜻이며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시몬은 하나님의 선물을 사서 이득을 보려는 시도를 하려다가 자신의 영적 무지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시몬처럼 돈으로 성령을 임하게 하는 능력을 사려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돈으로 하나님의 은사나 직분을 사려고 하는 사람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몬의 이름에서 성직 매매를 뜻하는 사이머니라는 단어가 생겨났습니다. 마술사 시몬을 통해 우리는 올바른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을 위해 잘못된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최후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사역하는 빌립에게 천사가 지시하기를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그 길은 광야입니다. 빌립이 광야에 가보니 그곳에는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병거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23장 1절의 말씀을 통해 볼 때 이 사람은 이방인이며 내시로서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왜 천사는 빌립에게 그 내시에게 가라고 했을까요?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사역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 과거의 모든 장벽이 무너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빌립이 있는 사마리아에서 가사까지는 최소한 100km가 넘는 광야길이며 인간적으로는 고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립은 순종하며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뜻밖의 선교를 하게 됩니다. 에디오피아의 내시에게 빌립이 직접 복음을 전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천사는 빌립에게 내시의 병거 가까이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죠. 빌립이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사야 56장 3절에서 8절의 예언이 성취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시므로 사마리아 사람뿐 아니라 종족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른 이방인, 심지어 율법에 의해 배척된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도 유대인들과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구원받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시에게 다가간 빌립은 그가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내시에게 그 내용을 깨달았냐고 묻자 내시는 아무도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어 깨닫지 못했다고 하며 빌립을 수레 위로 올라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빌립이 배운 대로 이사야서를 통해 예수님에 대해 증거합니다. 복음을 들은 내시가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을 발견하자 세례를 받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말씀처럼 박해를 피해 흩어진 성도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복음으로 인해 박해를 받아 달아났는데 어떻게 피난을 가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복음 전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사명이라는 생각을 항상 가슴에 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빌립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누구든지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외형적인 여건을 극복하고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은혜로 거저 주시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돈이나 업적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사려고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